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으로 인해 근심하지 않고 염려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 주님과 동행함으로 믿음 가운데 살아감에 부족함이 없도록 이 시간 여기 부르신 줄 믿사오니 말씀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붙드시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3장 1절부터 6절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3장 1절부터 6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가나안의 모든 전쟁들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을 시험하려 하시며 이스라엘 자손의 세대 중에 아직 전쟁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것을 가르쳐 알게 하려 하사 남겨두신 이방 민족들은 블레셋의 다섯 군주들과 모든 가나안 족속과 시돈 족속과 바알 헤르몬 산에서부터 하맛 입구까지 레바논 산에 거주하는 히위 족속이라. 남겨두신 이 이방 민족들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르신 명령들을 순종하는지 알고자 하셨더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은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가운데에 거주하면서 그들의 딸들을 맞아 아내로 삼으며 자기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고 또 그들의 신들을 섬겼더라. 아멘. 사사기는 반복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인간 죄의 반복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반복이 내내 선포되고 있는 복음이 바로 사사기의 말씀입니다. 1장에서는 이스라엘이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지 못했다라고 말씀을 했죠. 그런데 1장부터 3장까지 말씀을 쭉 보면 그 안에 반복이 되고 있는데, 인간의 그 죄가 반복이 되는데, 하나님의 구원이 반복이 되는데 똑같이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며 반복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가나안 족속들은 철병거가 있었고 그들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려 했기 때문에 쫓아내지 못했다라고 1장이 얘기합니다. 하지만 2장으로 가면 이스라엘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기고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지 않으며 하나님을 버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지 않았다라고 선포했습니다. 그러니까 1장과 2장은 다르죠. 가나안 족속을 똑같이 그들 안에 있게 했지만 1장에서는 가나안 족속이 강해서 쫓아내지 못한 것처럼 되어 있고 2장에서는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않아 쫓아내지 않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3장을 시작하자마자 1절과 2절부터 여호와께서 가나안의 모든 전쟁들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을 시험하려 하시며 이스라엘 자손의 세대 중에 아직 전쟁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것을 가르쳐 알게 하시려고 이방 민족들을 남겨두셨다 말씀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말씀 4절에 남겨두신 이방 민족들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르신 명령들을 순종하는지 알고자 하셨더라 한 번 더 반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3장은 가나안 족속들이 남아있게 된 이유가 이스라엘의 약함 또는 이스라엘의 잘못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남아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남겨두신 것이죠. 이스라엘을 시험하고자. 그렇다면 하나님이 남겨두신 것이니 이스라엘이 아무리 쫓아내려고 해도 쫓아낼 수 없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단편적으로 1장, 2장, 3장을 이해하려고 하면 모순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사사기 안에서만 아니라 성경 전체적으로 종합하여 이해해야 합니다. 이미 살펴봤지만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스라엘이 불순종하고 쫓아내지 않은 것이죠. 하나님은 이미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하셨고 출애굽기부터 여호수아까지 뿐만 아니라 사사기를 시작하면서도 쫓아내라 계속 말씀하셨고 그 말씀을 언제나 신실하게 지켜 행하셔서 유다가 올라가 싸웠을 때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능력이 부족해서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신 것도 전혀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 말씀 순종하지 않고 듣지 않고 쫓아내지 않은 것인데, 그런데 왜 3장에서는 하나님이 남겨두신 것이라 말씀하는가? 오늘 1절에 말씀하고 또 4절에 말씀하는 대로 그 이유는 바로 시험 때문입니다.
2장 22절부터 이것이 오늘 3장 말씀까지 계속 반복되죠. 22절에도 시험하려 함이라, 3장 1절에도 시험하려 하시며 4절에도 시험하사 계속 반복하여 말씀합니다. 그것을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며 반복하는 가운데 시험하는 것을 이렇게 전면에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언제나 중요한 것을 강조할 때 반복하기 마련이기 때문에 심지어 하나님께서 쫓아내지 않고 남겨두신 것이라고 오해받으실 만한 그런 표현들을 통해서까지 친히 우리에게 강조하고 계신 이 시험, 그러니 깊이 생각해 봐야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마치 이스라엘을 다루시려고, 지금 사사기 시대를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을 해보지 않고 전쟁을 알지 못하는 세대여서 이들에게 전쟁을 가르쳐 주려고, 마치 하나님이 분쟁도 없고 문제도 없는데 거기에 분쟁을 일으켜서 전쟁을 시켜가지고 전쟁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려고 하는 것처럼 이방 민족들을 남겨두셨다 하니 하나님 이상한 분으로 오해하게 되고, 또 자칫 하나님의 이러한 시험들이 죄인들을 다루시는 하나님의 징계 또는 범죄한 자가 받는 죄값처럼 잘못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그야말로 시험에 들고 실족하여 낙심하게 됩니다. 그러니 이 시험에 대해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시험을 경험하게 되는 경우는 크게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선발 시험입니다. 입사 시험이나 입학 시험 같은 것이 이에 해당하게 되겠죠. 이 시험을 통해 준비된 소수의 탁월하고 유능한 사람을 선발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탈락자, 낙오자가 나오게 마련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선발 시험 하시는 분이 전혀 아닙니다. 성경 전체에서 하나님께서 시험을 치르게 해서 선발한 사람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오히려 고린도전서에 보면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신다 말씀을 합니다.
소수정에 탁월하고 유능한 사람을 선택하시는 것, 선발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천하고 멸시받고 무능한 자들을 택하셔서 하나님 영광 받으신다라고 말씀하죠. 실제 우리 자신을 보면 어떤 능력과 실력이 출중해서 어떤 업적이 있어서 예수 믿고 신앙생활하는 복과 은혜를 누리고 있는 것이 전혀 아님을 분명히 알게 됩니다. 두 번째는 검증시험입니다. 운전면허 시험, 공인중개사 시험, 요양보호사 시험 등등의 자격증 시험이 대표적인 경우죠. 선발 시험하고는 조금 다르지만 여기에도 합격과 탈락은 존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는 이런 검증 시험도 없습니다. 이 검증 시험처럼 예를 들면 90점 이상 받은 사람들만 어떤 자격을 주는 것처럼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셨다면 살인했던 모세는 출애굽의 지도자로 설 수 없고 우상 숭배를 주도했던 아론은 대제사장이 될 수 없었을 겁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세 번째 시험의 경우는 바로 교육 시험입니다. 학교에서 치르는 중간 기말고사 이런 것들이 해당되겠죠. 시험은 이처럼 원래 교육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시험을 치러보면 내가 분명히 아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만 혼동하고 있는 건 뭔지, 또는 전혀 모르는 것이 무엇인지 명확히 드러나게 됩니다. 학교를 다녀도 한 번도 시험을 치르지 않으면 배우기는 배웠는데 그것이 내 것이 되었는지 아닌지 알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시험을 치르죠. 시험을 치러서 아는 것은 확인하고 틀리면 그것을 다시 배워 익혀서 더 온전함에 서기 위한 방편으로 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하나님이 시험하시는 것은 바로 이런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 나눈 야고보서 말씀대로 하나님의 시험의 목적은 우리로 하여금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기 위함입니다. 예를 들면 초등학교에서 시험을 치르고 이제 중학교에 진학해서 방정식을 배우고 있는 학생은 더 이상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사칙연산은 전혀 문제되지 않죠. 이 사칙연산에 대해서는 그야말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부족함이 없습니다. 더 나아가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방정식, 미적분, 확률, 통계 이런 것까지도 더 폭넓게 배우고 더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처럼 시험을 치르는 이유는 더 잘 배워서 익혀서 그 다음 더 온전하고 자유로운 삶을 살기 위함인 것이죠. 그래서 오늘 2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들을 남겨서 이스라엘을 시험하시는 이유는 가르쳐 알게 하시기 위함이다. 분명히 말씀을 합니다. 우리도 자녀 양육이나 어떤 가르치는 일을 할 때 경험하여 아는 것처럼 가르쳐 알게 하려면 배우는 사람보다 가르치는 사람이 더 힘들고 더 바쁘고 더 많이 준비해야 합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우리를 시험하여 가르쳐 알게 하신다는 것은 곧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부단히 일하신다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래서 반드시 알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에 보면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을 보면 시험 당하는 우리는 할 게 없죠. 시험 자체가 내가 감당하지 못할 것 하나님이 주시지도 않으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셔서 능히 감당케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의문이 듭니다. 어차피 이렇게 피할 길도 내주시고 능히 감당케 하실 거면 아예 시험을 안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왜 시험을 주시는가? 우리도 자녀들에게 모든 걸 그냥 다 해주면 그것이 사랑이 아니라 오히려 자녀를 망치게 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더 많은 것들을 마음껏 자유롭게 누리며 행복하게 살기 원하기 때문에 부모가 이것저것들을 가르쳐 알게 하고 때로 견책하고 기다리고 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하나님께서 주신 유업을 온전히 누리며 행복하게 사는 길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기 위해서 그 방편 중 하나로 시험을 통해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미 신명기 8장에 이렇게 선포했죠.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하나님 시험하시는 이유는 마침내 복 주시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시험이 있다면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내게 가르쳐 알게 하시려는 것이 무엇인지 배우려고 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는 시험을 만나면 근심하고 걱정하고 낙심할 때가 더 많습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면 거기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이 사건을 통해, 이 일을 통해, 이 사람을 통해 하나님 내게 가르쳐 알게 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그리고 그렇게 가르쳐 알게 하시면 나를 더 온전한 자리로 나아가게 하시는 것이니 아, 감사하다 하고 소망하고 기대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기쁘게 여기라 말씀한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떤 문제나 시험이 우리 앞에 닥쳐오면 거기서 하나님의 음성 듣는 법도 배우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법도 배우고 거룩히 구별하는 법도 배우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능력도 배우고 지혜도 배우고 사랑도 배워 나가야 합니다. 그런데 그 무엇보다 겸손을 배워야 합니다. 신명기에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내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말씀한 대로 내가 낮아지기를 배워야 합니다. 겸손을 배워야 합니다. 히브리서에 보면 예수님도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 온전하게 되셨다 말씀합니다. 무엇보다 예수님께서 직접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쉬려면 예수님께로 나오라 말씀하시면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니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근심하거나 낙심할 일이 아니라, 아, 하나님이 나를 또 가르치시는구나, 온전한 복을 누리게 하시려고 하시는구나 깨달아 아는 저와 여러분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것이 얼마나 복인 줄 모릅니다. 예를 들면 제가 축구를 배우는데 손흥민 선수가 와서 친히 저를 가르쳐준다고 하면 그것이 얼마나 영광이고 기쁨이겠습니까? 근데 그와 비할 수 없는 하나님이 친히 나의 스승이 되어 주셔서 가르쳐 알게 하시겠다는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은 그냥 스승 정도 되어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친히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셨다 분명히 말씀합니다. 오늘 어버이날입니다. 우리의 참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 오늘도 나를 그렇게 붙들고 사랑하고 견책하고 이끌고 온전함으로 세우시는 줄 믿습니다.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 죽음도 문제되지 않는 부활 생명의 온전함을 이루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까지 자라갈 수 있도록 오늘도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붙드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친히 스승이 되시고 아버지 되셔서 내 삶을 주관하시고 개입해 주셔서 시험하시고 가르쳐 주시는 그 온전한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렇게 오늘 이 이스라엘에게 그러하셨듯이 친히 개입해서 가르쳐 알게 해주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문제가 전혀 문제되지 않고 오히려 슬픔은 기쁨으로 근심은 찬송으로 변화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온전한 복이 오늘 우리 모든 삶에 가득 역사하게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희가 아들이 아니면 징계가 없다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합니다. 오늘이 복된 어버이날, 우리에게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런 문제와 시험들 가운데 하나님 친히 개입하시고 우리를 붙드시고 가르쳐 알게 하시는 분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 또 깨닫고 확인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저 나에게 좋은 스승이 되어주시는 정도가 아니라 친히 내 아버지 되어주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해 그러니 넉넉히 감당하게 하시고 이 일들을 통해 분별함도 배우고 거룩도 배우고 지혜도 배우고 사랑도 배우고 그 무엇보다 겸손을 배워 예수님에게까지 자라가는 은혜, 온전함으로 나아가는 은혜를 가득 누릴 수 있도록, 그래서 문제가 전혀 문제되지 않기에 하나님을 또 찬양하고 하나님께 또 감사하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이 기도의 시간 하늘문을 여시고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과 사랑으로 우리를 충만히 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내 아버지 되신 하나님만 바라보고 붙들고 의지하기를 소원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의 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